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구월 팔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 장, 찬송가 삼백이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에 귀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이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십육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입니다. 사사기 십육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들에게 삼손이 왔다고 알려지매 그들이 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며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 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 문짝들과 두 문술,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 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지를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천백 개씩을 네게 주리라 하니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을 삼손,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사람을 방 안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그 줄들을 끊기를 불탄 삼실을 끄는 같이 하였고 그의 힘의 근원은 알아내지 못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새 밧줄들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끄는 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되리라 하는지라. 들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베틀의 바디와 날실을 다 빼내니라. 아멘. 사사기 십육 장은 우리가 삼손에 대하여 잘 알고 있는 들릴라와의 내용입니다. 삼손과 들릴라, 우리가 영화로도 많이 보고 잘 알고 있는 이야기인데요. 이 삼손과 들릴라의 내용 전에 십육 장을 시작하면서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가사에서의 짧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짧은 사건을 기록한 내용을 보면 삼손에 대한 전체적인 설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한 그런 짧은 내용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내용을 보면 삼손이 가사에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다라는 내용이 먼저 나오고요. 두 번째로는 밤중에 일어나 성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 멀리 옮겼다라는 내용, 두 가지의 내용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삼손의 이야기에서 나실인으로서, 나실인으로서 구별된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될 삼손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실수가 되어지는 삼손의 삶은 바로 이방 여인에게 마음을 빼앗기는 모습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읽었던 내용에서 딤나의 여인에게, 딤나의 여인을 사랑하여 결혼하고자 하였던 삼손의 모습, 그리고 오늘 방금 읽었던 가사의 기생의 내용, 그리고 오늘 본문의 주된 내용인 소렉골짜기의 들릴라까지 나실인으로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어야 했던 삼손이 계속해서 이방 여인에게 마음을 뺏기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밤중에 일어나 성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 멀리 옮겼다라는 내용을 통해서 삼손은 늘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큰 힘과 또 귀한 은사와 능력을 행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읽었던 내용에서도 성문을 뜯어서 멀리 헤브론산 앞에 있는, 헤브론 앞에 있는 산에 옮겼다 라고 하는 이런 인상적인 업적을 보이기는 했지만, 삼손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하여서 행하였던 그 일들이 실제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데에는 아무런 공헌을 하고 있지 못하는 모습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전에 말씀드렸던 딤나의 포도원에서 젊은 사자를 맨손으로 찢어 죽인 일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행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수께끼를 내어서, 그리고 수수께끼에서 그 내기에서 져서 아스글론에 내려가 삼십 명을 쳐서 죽인 일, 그리고 방금 읽은 사, 가사의 성문을 뜯어 유다의 성읍인 헤브론 앞에 산 꼭대기로 옮긴 일, 참 크고 놀라운 힘을 발휘하였던 그러한 일들이었지만 정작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한 직접적인 성과라고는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있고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능력이 있는데 그 은사와 능력을 허비하고 있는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제 후에 삼손은 여지없이 이방 여인인 들릴라에게 마음을 뺏기는 모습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사사 삼손이 들릴라에게 마음이 빼앗겼다라는 것을 알고는 그 여인을 통하여 삼손의 힘의 원천이 어디서부터 나오는지를 알아내려고 합니다.
들릴라라는 이름의 뜻은 음탕한이라는 뜻의 샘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삼손은 음탕함에 사로잡혔다라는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음탕함은 결국 구별된 자로서 나실인으로서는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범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여기서 블레셋 방백들이 들릴라를 이용하여 삼손의 힘의 원천을 알아내었다라고 하고 있는데, 알아내고자 하였다라고 하고 있는데, 블레셋 방백들이라 함은 아마도 당시 블레셋의 주요 도시였던 가사, 아스돗, 아스글론, 가드, 에그론의 리더들을 의미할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의미는 아마도 당시 블레셋 족속들이 삼손의 문제를 어, 국가적인 차원에서 심각하게 다루고 있었던 모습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블레셋의 방백들은 들릴라에게 은밀한 대가로 은 천백 세겔이라는 큰 돈을 제시하였습니다. 당시 화폐 단위로 은 한 세겔이 노동자의 사 일 동안의 일한 품삯에 해당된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잠깐 계산해 보면 노동자가, 일반적인 노동자가 십 년이라는 세월을 하나도 돈을 쓰지 않고 일하고 모아야지만 얻을 수 있었던 큰 돈의 액수였다라는 겁니다. 블레셋 나라 전체가 골마리를 썩고 있는 삼손을 제거하기 위해 엄청난 액수를 사용하고 있고, 들릴라 역시 이러한 큰 돈을 얻기 위하여 삼손에게 계속하여 번민케 하고 또 삼손의 힘의 원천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계속 물어 요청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손은 세 번이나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며 자신의 비밀스러움을 밝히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오늘 읽지 않았지만 내일 읽은 본문에 보면 자신의 어떤 힘의 원천의 내용에 대해서 발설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께 주시는 몇 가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앞서서도 잠깐 설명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은사가 있는데 그 주신 은사, 받은 은사를 잘 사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삼손에 대하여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 여호와의 영이 강하게 임하셨다라는 표현입니다.
성령이 임하심으로 삼손에게 허락된 은사들이 있었다라는 것인데요. 그 귀한 은사와 또 그 강한 힘을 어떻게 썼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면 그 내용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사를 맨손으로 죽일 수 있는 힘을 얻었고 여우 삼백 마리를 산채로 잡을 수 있는 민첩, 민첩함과 지혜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꽁꽁 묶인 쇠밧줄을 단숨에 끊어버릴 수 있었던 힘도 얻게 되었고 성읍의 상징인 성문을 떼어서 높은 산 꼭대기에 옮겨다 놓을 수 있는 그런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힘이 정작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데는 하나도 사용되어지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신의 성질을 못 이겨서 사자를 죽이는 데 사용을 하였고요. 개인적인 보복을 하는 일에 사용을 하였고 기생에게 유혹이 되어 있던 자신이 위협에서 벗어나고자 할 때 도망할 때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각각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찬양하는 은사를 주셨고 어떤 분에는, 어떤 분에게는 기도하는 은사를 주셨고 또 어떤 분에게는 섬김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각양의 은사를 우리 각자 각자에게 주심은 그런 주신 달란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귀하게 세워가심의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은사를 통하여서 나의 영광과 나의 어떤 이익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사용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삼손에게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심의 목적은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시키고자 하심의 하나님의 큰 뜻이 있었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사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하신 일에 거룩하게 사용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가운데 주신 은혜는요, 죄에 빠져 사명을 잊지 말자라는 겁니다. 삼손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삼손은 참 쉽게 사랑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사랑이 아닌 육신의 정욕에 따른 사랑에 쉽게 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눈이 멀어버리는 듯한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 삼손은 들릴라를 사랑하였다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손은 들릴라를 육적으로 사랑하는 모습으로 모든 것을 바치고 있지만 들릴라는 은 천백 세겔이 목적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르지 않는 새 활줄 일곱 가닥으로 묶으면 풀지 못한다라는 삼손의 말에 들릴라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그 내용을 고스란히 다 보고하고 마르지 않는 새 활줄 일곱 가닥으로 삼손을 결박했던 들릴라였습니다. 방 안에 숨어있던 블레셋 군사들이 들이닥쳤음에도 사랑의 눈이 먼 삼손은요, 화를 내는 모습도 없이 마치 이 여인에게 완전히 사랑에 빠져 어, 눈이 멀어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오히려 삼손이 화를 내었어야 할 그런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들릴라는 자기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여 희롱하게 하였다라고 들릴라가 어, 또 애원하고 또 요청하자 삼손은 다시금 자신의 비밀을 알려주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거듭 되어지면서 세상적으로 보면 참 한 여인을 바보처럼 사랑하는 남자로 보일 수 있는 삼손의 모습이지만 영적으로 보면 점점 사명을 잃어가고 있는 삼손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죄에 빠져, 정욕에 빠져 자신의 가슴 깊은 곳에 있는 사명조차도 놓쳐가고 있는 삼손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사실 뭐 내일 나누겠지만 나실인으로서 지켜야 할 규례로서 머리에 삭도를 내지 말고 머리칼을 자르지 않았어야 됨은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삼손의 힘의 원천이 길게 늘어뜨린 머리카락에 있었겠습니까? 삼손의 힘의 원천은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잊고 사명을 잊고 죄에 빠져 점점 죄에 물들어가는 삼손, 그 삼손에게 이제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주셨던 은사가 이제 소멸되어져 가는 내일의 내용을 우리가 바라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단지 들릴라가 잠자던 삼손의 머리카락을 잘라서 힘이 없어진 것이 아니라 거듭되어지는 죄의 유혹, 그것을 뿌리치지 못하고 조금씩 조금씩 자신의 사명마저 놓게 된 삼손은 결국, 결국 주님의 일을 위하여 거룩하게 구별된 나실인으로서의 삶을 버림으로 또 사명을 버림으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주시는 힘과 은사를 놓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 가운데도 다시금 깨닫게 하심은 우리의 바쁨과 또 우리의 분주함, 또 우리의 믿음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각각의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을 하나님께서 놓치지 말라라고 우리 가운데에 말씀하고 계심인 줄로 믿습니다. 죄로 인하여 또 죄에 대한 무뎌짐으로 말미암아 사명을 놓치지 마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각각에 주시는 사명 붙드시고 또 순종함의 발걸음으로 굳건히 살아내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귀한 삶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 나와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삼손의 이야기를 하나하나 읽어가며 참 삼손이 나실인으로서 하나님께서 구별한 삶의 삶을 살아가야 됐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늘 이방 여인을 사랑하고 또 죄 가운데 빠져 살아갔던 삼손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나약한 모습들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사명 또 잘 감당하며 순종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각각의 귀한 은사와 또 능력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귀하게 사용해가는 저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귀한 사명들, 우리의 일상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오늘도 안전 가운데 지켜주시고 또 맡겨진 사명에 우리가 충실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우리 주위에는 참 불안한 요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어, 전 세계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많은 영혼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의 귀한 영혼들, 또 난민들, 또 미얀마, 또 남아공, 쿠바, 참 어려움 가운데 있는 많은 영혼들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그곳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도 지켜주시고 또 우리가 믿음 지켜 또 그들 가운데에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사랑 마음으로 품어 또 누리고 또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사명자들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거룩한 삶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신 구별된 자로서의 삶으로 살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저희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지켜주심에 감사드리고 또 오늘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귀한 삶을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에 귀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